네, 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
네, 오늘의 블라인드 사주 불러드릴게요.
네. 네.
1982년 6월 1일생이고요.
82년 6월 1일생.
양씨의 남성분이십니다. 이분 성격적인 게 좀 어떤 것 같아요?
이분은 내 주장을 표현을 잘 못한다고 해야 되나? 소심하다고 나와요. 원래는 안 그랬는데 잘 이렇게 감추고 있어요, 이분은. 그래서 좀 속을 모르겠다 <laughs> 이래요. 속내를 잘 안 드러내다 보니까 무슨 생각을 하는지 잘 모르겠다고 하시거든요.
네.
그렇다고 해서 음침한 건 아닌데 자기 자신을 잘 감춘다고 해야 되나? 그렇게 나와요.
그러면 지금 결혼 예정이신 분이 있는데 사주를 불러드릴게요.
네. 네.
그럼 궁합을 부탁드립니다.
네.
1992년 5월 1일생이고요.
92년 5월 1일생.
안씨의 여성분이십니다.
이 두 분 결혼한다고요?
지금 24년 9월에 결혼 예정입니다.
둘이 부부연 없구만.
부부연이 없다고요?
네. 9월달 하면은 이제 다음 달이잖아요.
네, 그쵸.
연인관계로는 맞는데 부부연 없어요. 설령 결혼한다고 해도 저는 이 두 사람 오래 간다 소리 없거든요. 끝까지 간다 소리 없어요. 분명히 여자 쪽에서 여자가 욕심이 굉장히 많은데 이 사람 갖고 양이 차는 안 되는데. 그러니까 남자는 내 속내를 잘 안 드러내 보이고요.
그릇이 큰 거예요?
여자는 기가 세다고 해야 되나, 하여튼 욕심도 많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분이랑 결혼까지 약속은 했는가 몰라도 성에 안 찬다고 해요. 여자분께서 누군지 얘기해주면 안 돼요? 되게 궁금하네.
남자분은요, 양재웅 씨라고, 네, 병원장을 하고 계시는 분이고요.
네. 잘 몰라요.
그리고 여자분은 EXID라는 그룹에,
절대 아니요. 이분 두 분 아니요.
네, 남자분 사진은 이렇습니다.
갈라서요.
그리고 여자분은 진한데,
여자는. 아니야. 이 여자분 순한 것 같아도 아니에요. 아니에요. 보기에는 순하게 보이는데 안 그래요. 욕심도 많고 인물도 이제 빠지지는 않는데 절대 이 두 분은 물론 다음 달에 결혼한다 해도 두 분이 이렇게 저는 백년해로 한다 소리 안 나와요. 왜? 크게는 부부연이 없어요, 두 분.
네.
그리고 이제 냉정하게 얘기할게요. 어거지로 한다 해도 오래 못 가요.
네.
뭐 이혼했네 마네 분명히 그거 나온다고 해요. 궁합적으로 이렇게 보면은 남자분도 그렇고 여자분도 그렇고 각자 결혼하실 분은 따로 있는데.
이 남자분을 드린 이유가 하나가 더 있어요.
<laughs> 네. 네.
이분 병원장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.
네.
그 분 병원에서 한 여성분이 입원을 그 병원에 한 거예요.
말씀 중에 죄송한데 아니 땐 굴뚝에 연기 날 일 없잖아요. 그러면은
수사에도 협조를 성실하게 할 것이며 뭐 책임을 다하겠다 하는데 사실
하는데도 이 사람 좀 잡아떼네요. 그러니까 피해갈 방도를 찾는다고 해야 되나? 차라리 인정하고 잘못했습니다 하고 이렇게 하면 되지. 나중에 결과적으로는 다 밝혀질 것 같다 꼭 이러더라 보면. 근데 저는 아니요. 그냥 짜증나요. 그냥 병원에서도 이제 처방에 대해서도 그게 있어야 되잖아요. 근데 조금 이 병원에서도 전혀 이렇게 상관이 없다고는 안 하거든요.
네.
어느 정도 잘못된 부분도 있다고는 해요. 병원 측에서의 실수도 있다고는 하거든요. 그러니까 이분은 차라리 그걸 인정하고 있잖아요.
네.
오히려 그게 더 나아요. 안 그러면은 이분 질타 많이 받겠는데.
그럼 혹시 관재 구속 이런 쪽으로는?
그러니까 아니라고 뻗대면은요. 분명한 거는 처방 부분에서 잘못 처방이 된 부분이 없잖아 있다고는 해요.
네.
그러니까 차라리 그걸 인정을 하시면은 괜찮은데 안 그런 것 같으면은 잘못하면 구속까지 간다 이 소리 나와요. 그러니까 차라리 잘못을 인정하고 그게 오히려 이 사람한테는 더 낫다고 해요. 근데 이걸 알고도 이분은 결혼을 한다고. 어쨌든 저는 이 두 분 백년해로 한다 소리 안 나와요. 각자 보면은 다른 데 보고 있어. 같은 데를 보는 게 아니고 각자 따로따로 봐요. 등도 돌리고 있고 합의 드는 부분 아무것도 없는데 이 두 분.
각자 다른 의도가 있는 거예요?
의도라기보다는 부부연까지 맺으려고 하면 그래도 어느 정도 마음이 이렇게 합쳐져야 되잖아요. 저는 안 그래요. 말로는 사랑한다 할지 몰라도 속마음은 안 그랬는데 니 없으면 못 산다는 아닌데.
이 사람의 심리?
지금 이 양씨 이분 심리적인 부분에서는 그닥 이렇게 동요되는 부분은 없어요.
네. 네.
제가 아까 처음에 이분 그랬잖아요. 속내가 잘 이래 안 드러난다고. 그래서 어떤 생각을 하는지 잘 안 보인다고.
네.
그러니까 이제 방송에 떴든 어쨌든 간에 일반적인 사람 같으면은 그러면은 아차 잘못됐는 것 같다고 좀 뭐 가슴 두근거림이라든 조금 겁을 낸다든지 이런 면에서 이분은 아니요, 덤덤한데 아무 반응 없어요. 방송에 나갔든 알려졌건 안 알려졌건 어쨌든 간에 내 갈 길 간다 이거지 변화된 부분 없는데 빠져나갈 생각만 한다고 해야 되나? 그렇지, 거기에 대한 그건 없어요. 아, 이분 보기보다 좀 뻔뻔하네요. 아니 맞잖아.
네, 그쵸.
사고를 쳤으면은 제가 아까 처음부터 그랬잖아. 인정을 하고 수습을 하면 되지. 결과적으로 나중에 보면은 뭐가 어떻게 됐다고 또 방송에서는 좋게 포장한다니까. 막 짜증나게. 그러니까 뭐 심적인 변화 없어요, 이 사람. 그럼 이제 가면 이제 그때서는 이제 그걸 하겠지. 뭐 잘못했네 마네. 근데 떳떳한 것 같으면 잘못이 없습니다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안 그렇거든요. 이분 잘못도 있다 하거든요. 처방 부분에서 약물적인 부분 어쨌든 간에 병원 측 잘못이 있다고 하거든요. 그러니까 그냥 연예인들이든 좀 유명세 뜨시는 분들 있잖아요. 그냥 잘못했으면 그냥 처음부터 잘못했다 하고, 그럼 사람인지라 실수할 수 있잖아. 저는 이런 거 보면 솔직히 짜증나요. 나중에 결과적으로는 아니 땡 굴뚝에 연기 안 나거든요. 근데 꼭 보면은 잡아뗀다 처음부터는. 그러니까 인정을 하고 들어가야지.
네. 말씀 감사합니다.
<laughs> 예.
단군!